<laughs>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그럼 그림을 시작해볼까요? 좋습니다 여러분 생각에는 정말 엉망인 것처럼 보이죠? 시작부터 완전히 망쳤다고요 아, 그럴 수도 있고 그렇지 않길 바라야죠 좋아요 사람들이 보면 이 그림을 그리느라고 며칠씩 고생했다고 생각할 겁니다 쉿! 아무 말도 하지 마십시오 좋습니다 전에도 저하고 같이 그리셨으면 아시겠지만 저희는 실수하지 않습니다. 가끔 우연을 만들어낼 뿐이죠. 하지만 실수는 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캔버스에서 일어나는 모든 걸 그릴 수있있 능력을 을우우때문입입다이이송을을속속셨셨면면동안안세세주주머 다람쥐를 보신 일일있 있을 니다 아주 주여운운석이죠죠 제가 이 부분을 치르는 동안 보여드리겠습니다 배불리 먹고 나면 아무데서나 잠을 잡니다 정말 게으른 녀석이에요 잘 보세요 수건으로 기어 올라옵니다 수건에 기어 올라와서 자기 보금자리를 만들곤 합니다 이제 배도 부르고 날씨도 따뜻한데 잠이나 자야겠다 아, 너무 귀엽죠? 잠이 들고 나면 손에 쥐어도 잘 모릅니다 보세요 <laughs> 바닷가에서 썬탠하는 것 같죠? 자 누워서 햇빛이 났어야지 이 녀석은 배만 부르면 이렇게 게으르답니다 제가 키워본 다람쥐 중에서 가장 소중한 다람쥐입니다 주머니 다람쥐라고 해요 주머니에서 살고 싶어 하니까요 아마 태어난 지 5주 됐을 거예요 몇 달만 더 있으면 자연으로 돌아갈 수 있을 겁니다 다시 돌아가면 자기들 가족을 갖게 될 거예요. 좋아요. 우리 집 마당 근처에 살았으면 합니다. 제가 항상 지켜볼 수 있게. 다른 곳으로 가도 잘살 거예요. 다람쥐가 사는 방법으로 잘 살아가겠죠.